이 시대는요, 우상의 시대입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하나님을 대체하고 있죠. 저희가 이번에 다녀온 일본에만 이 신이 1억 개나 있다고 합니다. 모든 것들이 신이더라고요. 특별히 이 시대는요, 이 돈이 우상이 된 시대입니다. 여러분, 돈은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정말 필수적이죠. 그러나 이 돈이 우상이 되는 순간, 즉 이 돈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순간 내 인생을 망가뜨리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거듭해서 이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주인 중 하나가 바로 이 돈이라는 거죠. 이 마틴 루터는 이 회심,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했는데요. 잘 보십시오. 그리스도인에게 세 가지 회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가슴의 회심, 정신의 회심, 그리고 돈 지갑의 회심입니다. 내 지갑을 찢지 않으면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돈을 쓰는 곳에 내 마음이 있지요. 내가 돈을 주로 사용하고 소비하는 곳에 내 인생이 만들어가집니다. 여러분은 주로 어떤 곳에 돈을 사용하십니까? 여러분의 주된 소비 관심사는 무엇일까요? 이 최근에 이 십일조에 대한 논쟁들이 참 일어나고 있죠. 크게 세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이 십일조는 구약에 이미 끝난 것이다. 두 번째는 아니다. 여전히 신약 시대도 유효하다. 세 번째는 이 십일조는 이 신구약을 일관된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자유롭게 하면 된다. 저는요, 오늘 이 십일조에 대해서 논쟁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 십일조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존재하지만 내가 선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른다면요, 우리는 10의 1뿐만 아니라 2, 3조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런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확인하고 싶은데요. 우리 22절입니다. 시작. 당신들은 해마다 밭에서 거둔 소출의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다. 자, 하나님은 이 밭에서 거둔 소출의 십일조를 드리라고 합니다. 즉 소득의 10분의 1이죠. 그러면 성경에서 십일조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가? 바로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이 샬렘 왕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 그 십일조가 등장합니다. 우리 창세기 14장 19, 20절입니다. 시작. 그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천지의 주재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아브라함은 들으시오. 그대는 원수들을 그대의 손에 넘겨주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시오. 아브라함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서 열의 하나를 멜기세덱에게 주었다. 아멘. 자, 십일조의 시작은요, 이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이 가나안의 그돌라오멜과 동맹을 맺은 왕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 얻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다가 이 샬렘 왕 멜기세덱을 만났습니다.
이 샬렘이란 뜻은요, 바로 샬롬, 평화이지요. 즉 평화의 왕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나서 복을 빌어줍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너무나 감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전리품의 10분의 1을 그 평화의 왕 멜기세덱에게 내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첫 11조였습니다. 자, 여기서 순서가 중요한데요. 11조를 드렸더니 축복이 임했습니까? 아니지요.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브라함은 10분의 1을 드렸던 거죠. 여러분, 이 순서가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바로 야곱인데요. 우리 창세기 28장 20절 22절입니다. 시작. 야곱은 이렇게 서원하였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고 제가 가는 이 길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제가 제 땅에 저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면 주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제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지금 야곱은요, 베델에 있습니다. 이제 부모의 품을 떠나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야곱은 홀로 떠났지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런데 그 베델 동산에서 야곱이 돌베개를 지고 자는 그 순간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환상을 보여주신데 이 사다리가 내려와서 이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죠. 야곱아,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지켜줄 거야. 걱정하지 마라. 약속하셨지요. 이 잠에서 깬 야곱이요, 이 베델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어떤 고백이요? 바로 방금 읽은 말씀이죠. 하나님, 저는 그 약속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고 저를 지켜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다시 우리의 고향으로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하나님께 11조를 약속하지요. 결국 야곱에게 11조는 하나님을 향한 이 자신의 신앙 고백이었던 거죠. 여러분, 순서가 어떻습니까? 야곱이 먼저 하나님께 잘 부탁한다고 11조를 드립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그 은혜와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감사의 고백으로 그가 드린 것이죠. 자, 이제 모세 시대부터는요, 11조가 율법 법으로 제정되었는데요. 우리 레위기 27장 11, 32절입니다. 시작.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모든 소나 양의 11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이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아멘. 자, 이제는 그 족장시대에서는 아브라함과 야곱이 내가 10분의 1을 주님께 감사함으로 드립니다 고백했다면, 이제 모세는요, 10분의 1은 하나님의 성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하죠. 아예 법으로 제정하죠. 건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를 담당했던 레위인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민수기 18장 제가 읽어드릴게요. 레위 사람에게 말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내가 너희에게 유산으로 주는 열의 하나를 받을 때 너희는 열의 하나를 받은 것에서 열째 몫을 나 주에게 들어 올려 바치는 제물로 드려라. 여러분, 레위 지파는요, 유일하게 기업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각 11개의 지파에서 이 십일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레위인 역시도 그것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하죠. 자, 구약의 마지막인 말라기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말라기 1장 7절 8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내 제단에서 더러운 빵을 바치고 있다. 그러면서도 너희는 우리가 언제 제단을 더럽혔습니까? 하고 되묻는다. 너희는 나 주에게 아무렇게나 상을 차려주어도 된다고 생각한다. 눈먼 짐승을 제물로 바치면서도 괜찮다는 거냐? 쩔뚝거리거나 병든 짐승을 제물로 바치면서도 괜찮다는 거냐? 그것들을 너희 총독에게 바쳐보아라. 그가 너희를 반가워하겠느냐? 너희를 좋게 보겠느냐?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아멘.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이 책망하시죠. 왜? 제사를 드릴 때는 이 흠없는 거요. 가장 거룩하고 깨끗한 짐승을 바쳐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 앞에 가져온 것은 가장 하찮은 거, 쓸모없는 거, 쓰다가 남은 거, 마치 재고 정리하듯이 아까운 마음으로 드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물질이 없어서 우리에게 요구하실까요? 아니죠. 바로 하나님은요, 우리의 진실된 마음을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중심과 당신을 향한 그 사랑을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들은 십일조를 했지만 그 십일조의 정신과 의미는 온데간데 사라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부어주시고 지켜주시고 책임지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여 드리는 것인데 그 기쁨과 감사는 잃어버린 채 의무적으로 행했던 거죠. 그래서 책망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말라기 3장 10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서 먹을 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서
너희가 쌓을 것이 없도록 복을 붓지 보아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아멘. 바로 그 앞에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저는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제가 문자주의로 믿는 것 아니지만 저는 문자적으로도 이 말씀을 믿습니다. 왜? 하나님의 역사는요, 바로 체험의 역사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흘려보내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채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한 집사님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는데 이 주제는 바로 믿음, 신앙이었습니다. 근데 이 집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정말 부족하지만 저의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고 사용했더니 놀랍게도 채워주셨습니다. 그냥 채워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부어주셨습니다. 이런 진실된 고백을 하셨지요. 여러분, 이 물질도 은사이지요. 은사는요, 잘 사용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신다라는 거죠. 이 심리학적으로 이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높이가 바로 11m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헬기 레펠을 할 때 이 11m에서 뛰어내리는 훈련을 한다고 하죠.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에도요, 이 십일조 훈련을 통과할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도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내 한계를 넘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십일조는 바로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이 내 삶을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십일조는요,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지요. 특별히 청년, 청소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을 때부터 하는 것이 좋은 훈련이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더 많은 물질을 채워주시더라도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온전함으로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신약시대에서도 이 예수님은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바로 말라기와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3장 23절입니다. 시작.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황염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자비와 신의와 같은 율법의 더 중요한 요소들은 버렸다. 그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하지만 이것들도 마땅히 행해야 했다. 아멘. 자, 유대인들이요 십일조를 드렸지만 그 중심에 이웃을 향한 정의와 사랑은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결국 십일조가 갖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에 대한 정신과 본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비록 남들과 비교하면 우리의 인생이 또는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책임지시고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또는 이 땅을 살게 하시죠. 이것이 바로 매일매일 우리가 겪는 구원인 것이죠. 여러분, 이 구원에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10분의 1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왜? 십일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고린도서 9장 5절 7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래서 나는 이 형제들이 먼저 여러분에게 가서 여러분이 전에 약속한 헌금을 미리 준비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해야 축복의 헌금이 되고 탐심에 좌우된 억지 헌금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적게 뿌리는 사람은 적게 거두고 많이 뿌리는 사람은 많이 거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잘 보십시오. 각자 마음에 작정한 대로 바치고 아까워하거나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크고 작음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거죠. 내 안에 구원에 대한 복음에 대한 기쁨이 있습니까? 여러분, 감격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일조를 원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먼저는 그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의 물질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청지기죠. 여러분, 청지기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대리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이죠. 하나님이 내 생명도 주셨고요, 내 시간과 또한 내 물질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잘 관리하고 사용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또한요, 이것이요, 십일조 안에는, 그 의미 안에는 바로 10의 9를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라는 내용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이 다 가져가지 않으시고 10의 9는 우리에게 주신 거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감사가 회복되면 우리는 10의 1에 묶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습니다. 10의 1은 하나님께 드리고 10의 9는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쓴다? 아닙니다. 10의 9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그 10의 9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잘 사용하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십일조의 의미를 안다면 10의 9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청지기의 정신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또한 생명을 위하여 이웃을 돕는 일에 가치 있고 귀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28, 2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그때 그 해에 난 소출의 십일조를 모아서 성 안에 저장하여 두었다가 당신들이 사는 성 안에 유산도 없고 차지할 몫도 없는 레위 사람이나 떠돌이나 고아나 과부들이 와서 배불리 먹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이 경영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죠. 가난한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즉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 함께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뻐 받으시고 갚아주시고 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은혜를 믿습니다. 제가요, 청소년 사역을 한 12년 했지요. 참 많은 청소년들을 만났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청소년 사역은요, 늘 먹이는 사역입니다.
만나면 늘 사 먹여야 되죠. 여러분, 청소년들이 얼마나 잘 먹습니까? 그냥 먹지 않습니다. 떡볶이로 행복해야 하지 않죠. 피자, 치킨 정도는 먹여야 되잖아요. 감사한 건요, 제가 비록 작은 월급이었지만 이 아내도 그 사역의 기쁨으로 동의해 주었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가족이 굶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때때마다 하나님은 놀랍게 채워주셨다라는 거죠. 제가 라이프처치를 개척하면서 정말 빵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많은 성도들을 통해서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 빈자리를 채워주셨습니다. 굶지 않게 하셨고 또한 여러분을 만나서 함께 이 교회를 세워가게 하셨지요. 그렇구나. 10의 1이 아니라 그 나머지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려고 몸부림치니 하나님이 채워주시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그 역사와 하나님의 믿음을 우리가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두 가지죠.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신다. 얼마나 책임지실까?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나머지는 내가 더한다 말씀하셨는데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걱정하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책임지실까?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여러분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기쁨과 감사로 드리길 소망합니다. 다른 하나는요, 이웃을 돕고 베푸는 일입니다. 무엇으로요? 기쁨으로요. 10의 구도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을 위하여, 영혼을 위하여, 생명을 위하여 하나님 귀하게 쓰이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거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의 자세로 잘 관리하고 잘 사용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이것 하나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리기를 참 바라십니다. 그런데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셨다라는 거죠. 무엇을 주셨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리기 전에 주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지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 최고의 선물요, 영원한 생명이요, 복음이요, 나를 살린 그 십자가의 구원이요, 사랑이요. 여러분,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작은 거 주님께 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감동을 주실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 감동에 우리가 yes하면 하나님은 일하시고요, 하나님 더욱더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채워주시라 믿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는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드리는 바로 신앙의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얽매이지 마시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상황에 맡겨 하나님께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